안철수 국민의힘 의원은 비상계엄 이후 우리 당은 국민으로부터 더욱 멀어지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안 의원은 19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보수 언론들조차 앞다투어 영남당, 극우정당화 위험을 경고하고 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는 이번 사태를 거치며 국민은 물론 2030 세대의 신뢰도 잃었다며 최근 국민의힘 모습에 대해 부끄럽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당내 탄핵 표결 과정, 그리고 당내 대통령 옹호 분위기에 대한 민심 이반이 심각하다며 친윤계당, 계엄 옹호당으로 낙인 찍히면 집권은 불가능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계엄 사태에 대해서 진지하게 성찰하고 국민이 납득할 때까지 사과하고 혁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그는 당내의 다양한 의견과 소신이 숨쉴 때 우리는 더 강해질 수 있다며 이재명식 전체주의, 더불어민주당과는 다른 모습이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